팀장님, 여기 엘시디 계기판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이거는 어떤 건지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화면은 보이는 그대로 알기 쉽게 되어 있어요. 열림이라고 적힌 거는 열리는 시간, 그 다음에 옆에 화살표 위, 윗방향 화살표로 나와 있는 거는 이제 열리는 온도, 닫힘은 닫히는 시간, 아래 화살표의 옆에 온도는 닫히는 온도, 그 다음에 작동 시간은 개폐기 작동시키는 총 시간, 그리고 시간이라고 적힌 거는 현재 시간, 그리고 현재 온도, 이렇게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화면이 구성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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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 그럼 이러한 사항들을 어떻게 변경을 할 수 있을까요?
세팅하는 방법은 설정 버튼을 오 초간 소리 날 때까지 꾹 누릅니다.
오 초간?
둘, 셋, 넷. 이렇게 소리가 나면은 이제 준비가 다 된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설정 버튼을 한 번 누를 때마다 칸이 한 칸씩 한 칸씩 이동합니다.
네네.
여기서 이제 원하는 칸으로 가서 세팅을 하면 되는데, 옆에 올림 버튼과 내림 버튼이 있어요.
네네.
이걸로 이렇게 삼십 분 단위로 시간이 변경 가능합니다.
삼십 분 단위로.
네, 보통 요즘 같은 시간에는 여덟 시, 그리고 열리는 온도는 이십 도, 네, 닫히는 시간도 십칠 시, 오후 다섯 시.
여덟 시, 이십 도, 칠 시. 지금 임의적으로 설정을 하고 계신 거죠?
그렇죠. 이게 정답은 아니고 그냥 제 마음대로 지금 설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우스 농가의 상황에 맞게끔 임의적으로.
네, 닫히는 온도 십이 도, 다시 음, 닫히는 온도 뭐 십이 도, 이렇게 작동 시간 뭐 십이 분, 현재 시각 열 시 십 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세팅을 다 했다.
네.
그러면은 뭐 아무 칸이나
네네.
음, 이렇게 전체 화면 나오는 거가 이제 세팅된 건 아니에요.
네.
그냥 아무 칸, 아무 칸에다 놔두고 손을 떼고 가만히 또 한 오 초간 기다리면은 이때 세팅이 완료가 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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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떠한 값을 설정을 하고 설정을 이제 완료를 시키고 싶다면 다른 버튼을 누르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조금 기다리면은 알아서 설정이 완료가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작동은 시간과 온도가 맞아야, 충족을 해야 작동이 되는 거예요.
음, 하나만 충족되는 게 아니라 둘 다 모두 충족이 돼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열리는 시간 여덟 시와 여덟 시 이후에 온도가 이십 도 이상 올라갔을 때 개폐기가 열림으로 작동을 하는 거고, 닫힘은 십칠 시에 하우스 온도가 십이 도 아래로 떨어졌을 때, 그러니까 다섯 시 이후가 되는 거죠.
네. 음. 네. 네네.
그렇게 시간 두 가지 충족을 했을 때만 닫히는 거고요.
음, 알겠습니다.